자, 예제 사 번 가겠습니다. Flower, F L O W E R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여섯 개의 문자가 일렬로 배열할 때 양 끝에 모음이 오도록. 자, 모음, 모음은 I, A, E, O, U지. 모음이 O하고 E하고 두 개 있습니다. 이 모음이 양 끝에 와야 되니까 일 번 양 끝에 모음 두 자리가 있어야 되겠지. 모, 음, 여기에 모음 자리, 모음 자리. 자, 그 다음에 중간에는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으니까, 자, 첫 번째 모음 세우는 경우는 어떻게? 여기 아, 제일 앞에 모음이 O 아니면 E니까 두 가지, 여기는 한 가지니까 이 피 일 이렇게 세우는 거고, 곱하기 나머지 여기는 뭐고 그냥 세우면 되는 거니까 사 factorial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. 그러면 사 factorial 이십사니까 얼마가 된다? 사십팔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이 번 가겠습니다. 자, 이 번에 F와 W 사이에 두 개의 문자를 쓴다. 그러니까 F와 W 사이에 이렇게 두 개의 문자를 쓴다. 자, 일단은 에프더블유 사이라 했으니까 F하고 W인지 W인지 F인지 이거는 자리를 바꿀 수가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에프더블유, W, F 이거 첫 번째 줄 세우는 거 F와 W 자리 자리 세우는 게 두 가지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에 사이에 두 개를 골라야 되는 거잖아. 몇 개 중에서 어, 그러니까 두 개는 에프더블유는 두 개 썼으니까 네 개 중에서, 그래서 사이에 두 개 문자 이거 세우는 게 어, 사 피 이지요. 사 피 이. 그 다음 세 번째 만약 마지막에 이제 이거를 하나로 묶습니다. 하나로 묶는다. 하나로 묶은 후 묶은 후 줄 세우기 이거지. 자, 그래서 얘를 하나로 묶습니다. 그럼 밖에 몇 개가 있다고? 두 개가 이렇게 더 있는 거니까 얘는 하나, 둘, 총 세 개가 되니까 삼 factorial. 이 순서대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사 피 이 곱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돼서 어, 이 곱하기 사, 삼, 십이, 십이 곱하기 육 이렇게 되겠지. 육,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, 백사십사가 정답입니다. 자, 얘도 푼 순서를 조금 잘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.